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 아웃.
투수
타석의 김재환 선수입니다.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쪽입니다. 삼루수 잡았습니다. 박철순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불사조 박철순 선수가 마운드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스윙이 시원하네요, 이 선수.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 볼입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지금 사
케이비오 통산 최다 홈런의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선수. 투수가 조심해야겠는데요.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타자 방망이가 무거워요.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요.
넘어갑니다.
아, 이 팀 감독 얼굴에 웃음이 끊이질 않겠는데요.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기다려 너의 꿈을 위해 아직은 시간이 남았어.